가드 올리고 라이트 라이트 강하게 먼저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.
먼저 해.
천천히 천천히 팔 쭉 뻗어야 돼. 그렇지. 팔 쭉 뻗어. 그렇지.
먼저 해.
라이트 한 번 더. 일자로 보면서 때려야 돼. 지훈아 보면서 로우 킥 가자. 그렇지. Nice. Low kick 한 번 더, 한 번 더 가자.
그렇지. 밀어 밀어. 아이고 됐다. 하자.
천천히.
마지막에 발차기.
지훈아 돌아 나와야 돼. 돌아 나와.
그래.
그렇지. 아니 팔 쭉 뻗어. 지훈아 좀 더 뻗어야 돼.
발차기. 그렇지.
가드 가드 올리고 팔 쭉. 로우 킥 한 번 더. 발차기. 그렇지. 한 번 더. 로우 킥 한 번 더.
어이. 기준아 숨 쉬어. 기준아 들어가.
천천히 천천히 로우 킥. 라이트 한 번 더. 그렇지. 지훈아 발차기까지 가봐. 발차기. 그렇지.
그렇게.
한 번 더, 한 번 더. 그렇지. 나이스 나이스. 한 번 더. 그렇지.
마지막에 뭐 해야 돼?
지훈아 돌아 나와야지.
그렇지.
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지훈아 잘하고 있어. 라이트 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 그렇게 똑같이 해봐.
라이트 한 번 더. 라이트 한 번 더. 빨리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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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렇지. 지훈아 발차기까지 한번 가자. 지훈이 먼저 가봐.
한 번 더.
가드 올려, 가드 올려. 그렇지. 뭐야? 쭉쭉쭉. 나이스. 한 번 더, 한 번 더. 발차기 한 번 더 가자. 지훈아 발차기. 나이스. 나이스. 가자, 한 번 더.
기준아 훅 세게 해봐. 훅 세게.
라이트 한 번 더.
DAFC 의정부 무상무에타이 이한무리.
나이스. 발차기 한 번 더. 지훈아 발차기. 발차기.
무상무에타이 이한무리.
좋다. 발차기. 지훈아 발차기 한 번 더. 발차기 한 번 더. 그렇지. 가드 올리고, 가드 올리고.
자, 뒤로 빠져.
발차기 한 번 더. 발차기 한 번 더. 발차기, 발차기 한 번 더. 온다, 온다, 온다. 가다. 자, 지훈이 먼저 가봐.
가자, 이제 가. 가.
자, 발차기 한 번 더. 가자, 가자, 가자.
국관장 체육관 이정석.
손 뻗어주면서.
국관장 체육관 이정석. 선수
지훈아 원투. 그렇지.
프런트.
가드 올리고. 지훈이 먼저 가봐. 지훈이 먼저 가봐. 발차기, 발차기.
프런트.
아, 천천히, 천천히 한 번 더 발차기. 다시 한 번 더 발차기. 그렇지. 나이스. 한 번 더 지훈 천천히.
한 번 더. 그렇지.
천천히. 자, 라이트 한번 가자. 라이트. 오른손. 그렇지.
마지막에.
발차기 더. 지훈아 발차기 더. 그렇지. 아, 나이스. 괜찮아, 괜찮아. 한 번 더. 발차기 한 번 더 지훈아. 자, 온다, 온다 가자. 발차기까지. 나이스. 잘한다, 잘한다. 지훈 잘하고 있어. 팔 뻗어야 돼. 지쳤다. 상대 지쳤어. 발차기, 발차기. 지훈아 좀 가야 돼, 가야 돼. 그렇지. 가자. 발쪽 뻗어. 발쪽 뻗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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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 뻗어, 뻗어. 그렇지. 가, 가. 지훈아 더 가. 괜찮아, 뻗어.
스톱. 타임아웃. 판정하겠습니다. 판정. 성, 승.